안녕하세요. 러블리 로즈입니다. 오늘은 꽃동산 다육에서 예쁜 아가들 소개시켜 드립니다. 오늘도 예쁜 아가들, 가성비 좋고 예쁜 아가들 엄청 많이 왔습니다. 오늘 제가 첫 번째 찜한 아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명품 프라다 칠천 원입니다. 완전 예쁩니다. 세상에 제가 요 뽀얀 백분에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드는 아가들 좋아합니다. 요 아가들은 언뜻 보면 요 아이는 꼭 멀로, 오렌지 멀로랑도 많이 비슷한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요 아이 구 센티미터 포트에 꽉 차 있고요. 단수도 좋고 촘촘하고 사이즈도 좋고요. 뽀얀 백분에 완전 핑크핑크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프라다, 요 아이 오늘 한 포트에 칠천 원이라고 해서 와, 요 아이는 메인으로 나가야 해요 사장님, 너무 예뻐요 했습니다. 사이즈도 좋고요. 가격도 좋고 요 명품 프라다를 오늘 칠천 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. 햇볕이 너무 쨍해갖고 제가 지금 그늘로 살짝 들어왔는데요. 정말 뽀얀 백분에 이렇게 핑크 보라 빛감으로 해서 너무너무 예쁘게 물이 들고 있는 요 명품 프라다 오늘 한 포트에 칠천 원 메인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런 아가들 이렇게 피멍 깨멍이 들고 있고요. 살짝 뽀얀 백분에 핑크 라인으로 해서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. 요 아이 명품 프라다 칠천 원으로 오늘 제가 첫 번째로 기분 좋게 소개시켜 드립니다. 다음은 흑장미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세상에 너무너무 예쁘죠? 항공샷에서 보고 있습니다. 요 까망이 흑장미 지난번에도 요 아이 오천 원 코너에 들어왔었는데요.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고 칭찬해 주셨습니다. 까망이의 원조 요 흑장미인 거고요. 색감 너무 예쁘죠? 항공샷에서 보고 있는데요. 하나같이 너무너무 예쁩니다. 지금 언뜻 보니까 외두도 있고 쌍두도 있고 그렇습니다. 먼저 주문하시는 분한테 아, 두수 많은 아가가 갈 것 같고요. 이렇게 지금 요 아이가 상자에 너무 빽빽하게 있어서 어, 뭐죠? 입장 다칠까봐 제가 꺼내보지 못하고 있습니다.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두말하면 잔소리죠. 요 흑장미는 어, 까망이의 원조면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는 아가랍니다. 요 아이 지금 구 센티미터 포트를 꽉 채우고 넘쳐서요. 사이즈는 대략 어, 구에서 십 센티미터, 구에서 십 센티미터, 작은 게 구 센티미터, 큰 거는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카시오 적금 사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카시오 적금 지금 구 센티미터 풀분에 있고요. 요 아이 한 개에 사천 원입니다. 요 카시오 적금은 정말 연꽃처럼 잎장이 싹 말려갖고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요. 뒤에 잎장에 이렇게 붉은 금이 들어가 있어서 적금입니다. 요 멋있는 정말 한 송이 연꽃처럼 너무너무 예쁘고요. 농장에서 짱짱하게 잘 자란 요 카시오 적금 오늘 착한 가격, 지금 구 센티미터 포트인데요. 사천 원이면 정말 어, 가성비 너무 좋게 잘 데리고 온 것 같습니다. 요 예쁜 카시오 적금 오늘 한 포트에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아이 제가 볼 때는 사이즈 대비 최저가가 아닌가 싶습니다. 연꽃보다 예쁘지 않나요? <laughs> 한 송이 연꽃보다 더 예쁜 느낌입니다.
계속해서 어, 까망이 이 아이는 로즈 와인입니다. 요 로즈 와인 어, 칠천 원입니다. 이 아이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. 완전 와인 빛감이죠. 이렇게 지금 햇볕이 너무 강해서 제가 이렇게 살짝 그늘로 대려면 이런 빛감이고요. 햇볕에 있으면 이런 빛감입니다. 이 아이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. 완전 잎장, 어, 촘수, 어, 단수 완전 촘촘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요 로즈 와인, 와인 빛감으로 예쁘게 불이, 물이 들어있는 정말 장미꽃 같지 않나요? 이름 너무 잘 지었습니다. 요 로즈 와인 한 포트에 오늘 칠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아이 요런 아가는 완전 가운데가 젤리젤리한 그런 느낌입니다. 까망이 젤리 같아요. 다음은 명품 그랑데 만 팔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완전 멋있습니다. 완전 이 아이 지금 색감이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습니다. 완전 샤이닝한 펄감으로 반짝반짝 빛이 나고요. 엽성 통통합니다. 옆모습 한번 봐주세요. 이 아이 옆, 옆모습으로 두께를 한번 봐주세요. 완전 통통하고 사랑스럽게 생긴 요 그랑데, 요 아이는 지금 십이 센티미터 포트를 넘쳐서요. 사이즈가 대략 한 십사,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사이즈 너무 좋고요. 하나같이 손톱 너무 예쁩니다. 이렇게 멋있는 요 아이 그랑데, 요 아이 한 포트에 만 팔천 원이면 가격 너무 좋아졌습니다. 요 아이 작년만 해도 가격이 꽤 있었거든요. 그런데 요 아이 가격이 많이 착해졌는데 만 팔천 원인 거고요. 와, 너는 왜 혼자만 색감이 이러니? 요 아이 색감이 물이 들었나 봐요. 이렇게 물이 드나 봐요. 완전 대박이다. 요 아이 하나만 색감이 예뻐가지고 넌 뭐니? 다른 아가인가 하고 봤는데 유심히 보니까 똑같은 아가 맞습니다. 요 그랑데가 이렇게 예쁘게, 어, 변하나 봐요. 요 아이도 이렇게 너무너무 예쁩니다. 완전 잘생겼다고 해야 될까요? 하나하나 너무너무 예쁘게 잘생긴 요 그랑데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. 저는 이렇게 색감 있는 것도 예쁜데요. 요 아이는 그 자체가 예쁩니다. 샤이닝한 펄감이 느껴져서 너무너무 예쁜 요 아이 완전 반짝반짝 빛이 나는데요. 지금 햇볕에 반사돼서 샤이닝한 펄감이 잘 안 느껴지죠. 요 너무너무 예쁘고 멋있는 완전 잘생긴 그랑데 오늘 한 포트에 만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. 다음은 아메스트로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제가 요 아이 원래 요 아메스트로 어, 꽃동산 다육에서 팔천 원씩 많이 판매했습니다. 지난번에 아메스트로 팔천 원에 판매했던 아가들은 색감이 훨씬 진했어요. 그렇지만 요 아이가 어, 지금 오천 원으로 나간다 해서 이 아이가 상품이 안 좋냐, 그거 아니에요. 요 아이 팔천 원에 팔아도 어, 사이즈 좋고 가격 좋은 아가인데 오늘 사장님이 보답하는 차원으로 요 아이 오천 원 코너로 해주셨습니다. 요 아이 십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. 너무너무 좋은 아메스트로입니다. 요 아메스트로가 빨갛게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쁘고요. 어, 요 아이도 완전 고급 품종인데 요 아이 오늘 팔천 원으로 완전 가성비 너무 좋게 나왔습니다. 요런 아가는 꼭 사셔야 합니다. 아직 아메스트로를 안 키우고 계시다 하신 분은 요런 사이즈 요 정도의 묵은둥이를 오천 원에 절대 구매할 수 없답니다. 요런 아가들은 정말 요럴 때 꼭 한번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요 아이 보세요. 손톱 너무 예쁘고요. 완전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습니다. 요 어여쁜 아메스트로 사이즈 좋은 요 아가 오늘 오천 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. 다음은 까망이 몽고 젤리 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와, 대박. <laughs> 완전 새까맣습니다. 이 아이가 왜 몽고 젤리인지 알 것 같습니다. 왜 우리 아가들 엉덩이에 몽고 반점 있잖아요. 어, 그래서 몽고 젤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완전 새까맣게 물이 들고 있는 요 몽고 젤리, 요 아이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요 까망입니다. 너무너무 귀엽게 생겼습니다. 완전 가운데가 어, 젤리 느낌으로 달달 굳혀졌습니다. 햇빛이 너무 반사돼서요. 제가 그늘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요 가운데가 이렇게 새까맣게 되어 있는 요 몽고 젤리 까망이 오늘 한 포트에 만원 소개시켜 드립니다. 다음은 샬롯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샬롯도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꾸준하게 인기 있는 아가 요 샬롯, 요 아이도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. 완전 달달 굳혀진 묵은둥입니다. 요 아이 보세요. 완전 손톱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. 잎장도 짤뚱해지고 요 아이가 묵, 어, 묵은둥이라서 뽀얀 각까지 생겼습니다. 사이즈도 좋고요. 손톱도 예쁘고 색감도 예쁘고 완전 달달 굳혀진 요 샬롯 오늘 오천 원이면 요 아이 사이즈 대비 최저가입니다. 완전 이런 묵은둥이 샬롯을 오천 원에 구입할 수 없을 거라고 보는데요. 오늘 예쁜 요 샬롯 오늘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려요. 다음은 풍금 칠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항공샷에서 보고 있습니다. 색감 너무 예쁘죠? 색감 너무 예쁜 요 풍금 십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요 아이 오늘 착한 가격 칠천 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. 색감이 장난 아닙니다. 완전 너무너무 예쁘죠? 완전 멋있습니다. 완전 진한 와인 빛감으로 입술 라인도 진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앞뒤, 속 안 예쁜 구석이 없습니다. 색감 너무 예쁘고요. 이 아이는 또 짤뚱하게 굳혀졌나 봐요. 이렇게 사랑스럽습니다. 이 아이 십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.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. 지금 얼핏 봤을 때 쌍두도 가끔 있습니다. 쌍두도 가끔 있는 요 예쁜 요 풍금 오늘 칠천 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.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. 색감이 완전 너무너무 예쁩니다. 다음은 엑시타조 맑은 아이 만 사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항공샷에서 보고 있습니다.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. 이 아이는 지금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. 십이 센티미터 포트를 꽉 채우고 있습니다. 손톱 장난 아니게 멋있는 요 엑시타조 맑은 빛감으로 물이 들었나요? 요 아이는 엑시타조 맑은 아이 해서 만 사천 원으로 나왔습니다. 요 엑시타조 요 사이즈가 만 사천 원이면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. 손톱 너무 멋있고요. 장난 아니죠? 환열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. 십이 센티미터 포트를 꽉 채운 요 엑시타조는 요 멋있는 손톱 때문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사랑해주고 있는 아가 중에 하나입니다. 요 멋있는 손톱 요렇게 닮은 아가들 많죠.
블루 드래곤도 요 손톱을 많이 닮았고요. 요 엑시타조도 이렇게 너무너무 사랑스럽게 생겼습니다. 너무너무 예쁜 손톱을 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는 요 엑시타조 맑은 아이 한 포트에 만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. 다음은 모건 뷰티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와, 위에서 보고 있습니다. 요 아이 지금 하나같이 다 꽃망울을 하고 있습니다. 요 꽃망울을 하고 있는데 요 아이가 꽃이 피면 너무 예쁩니다. 요즘 요 모건 뷰티가 영상에 많이 나오고 있죠. 요즘 요 아이 철입니다. 곧 요 아이가 개화를 하면 정말 찐핑크 빛감으로 해서 너무너무 예쁜 꽃이 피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요, 어, 모건 뷰티인 거고요. 요 아이 꽃이 없어도 이렇게 보면 꼭 나비가 날개를 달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? 요 아이 꽃이 없어도 예쁘답니다. 어, 꽃 피면 더 예쁘지만 꽃이 없는 계절에도 요 예쁜 엽성이 사랑스럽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요 모건 뷰티 오늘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려요. 다음은 아르제 자연군생 이만 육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즘 요 아르제 자연군생 요만한 사이즈 보기 힘듭니다. 요 아이 하나 꺼내서 볼까요? 이렇게 생겼습니다. 요 아이 지금, 어, 화분 포트가 십이 센티미터 빨간 포트입니다. 십이 센티미터 빨간 포트에 사이즈 너무 좋고요. 가운데 아가자구가 바글바글한 요 아이 아르제 자연군생입니다. 요 아르제 자연군생 요만한 사이즈 만나기 어렵습니다. 저도 지난번에 여기서 하나 사갔는데요. 키핑장 유님이 예쁘다고 극찬을 해줬던 요 아르제 자연군생 한 포트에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이게 십이 센티미터 포트 맞나요? 십사 센티미터처럼 보이죠? 왜 사이즈가 더 커 보이는 요 아르제 구-, 자연군생 색감이 이렇게 어, 복숭아 살구 빛감을 해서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. 요 아르제 자연군생 요 아이 예쁜 분에 분갈이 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죠? 와, 요 아이는 자구가 어, 도대체 몇 개일까요? 완전 사이즈 장난 아닙니다. 목대도 장난 아니죠? 완전, 어, 목질화 되어 있는 요 멋있는 아르제 자연군생 요런 아가들 만나기 쉽지 않은 요 아이 오늘 한 포트에 이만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. 다음은 레인보우 샬롯 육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항공샷에서 보고 있습니다. 색감 너무 예쁩니다. 요 레인보우 샬롯은 어, 그런 아가 많이 닮았죠. 샴페인, 샴페인, 백야 막 이런 아가 많이 닮았는데요. 요 레인보우 샬롯은 이렇게 물이 듭니다. 복숭아 레드 빛감으로 해서 너무 예쁘고요. 손톱도 장난 아니죠. 요 아이 지금 구 센티미터 포트를 꽉 채우고 있고요. 사이즈 좋고 통통하고 색감도 너무 예쁘고 짤뚱하게 잘 굳혀지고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. 요 아이 예쁜 요 레인보우 샬롯 오늘 한 포트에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아이 볼까요? 이렇게 점박이로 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. 너무너무 예쁘게 잘 물이 들고 있는 요 레인보우 샬롯 이름 너무 잘 지었습니다. 이렇게 예쁩니다. 요 아이도 예뻐갖고 하나하나 다 꺼내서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완전 통통하고요. 여기 빨간 손톱 너무너무 귀여운 요 아이 한 포트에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.
와, 사이즈 좋고요. 완전 꽉 차갖고 간신히 꺼냈습니다. 요 목대도 좋은 요 클레오파트라 사이즈도 좋습니다. 요 아이 지금 십오 센티미터 풀분을 꽉 채우고 있고요. 사이즈 좋고요. 풀이 이렇게 멋있고 목대도 너무 좋은 요 클레오파트라 있고요. 요 아이는 이렇게 피멍 깨멍이 들고 있습니다. 피멍 깨멍이 들고요. 레이스도 엄청 멋있죠. 가운데 생장점까지 프릴이 잘 들어있는 요 명품 클레오파트라 오늘 만 팔천 원 재입고된 아가 소개시켜 드립니다. 다음은 라탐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라탐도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. 항공샷에서 보고 있는데요. 색감 너무 예쁩니다. 요 아이 보세요. 너무너무 사랑스럽죠? 요 아이는 살짝 뽀얀 백분이 있으면서 이렇게 예쁩니다. 요 라탐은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는 아가 중에 하나인 거고요. 요 라탐은 예뻐서 저도 몇 개를 키우고 있는데요. 볼수록 키울수록 만족감 높은 아가가 요 라탐이랍니다. 사이즈 좋고요. 입장 통통하고요. 색감도 너무 좋고 오늘 가격도 정말 착하게 나왔습니다. 요 어여쁜 라탐 오늘 오천 원으로 소개시켜 드려요. 다음은 까멜리아 군생 이만 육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까멜리아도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는 아가 중에 하나가 요 까멜리아입니다. 요 아이 지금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얼굴이 이렇게 커다란 얼굴이 바글바글합니다. 아가 자국까지 막 나오고 있고요. 요 아이가 조금 얼룩덜룩하게 물이 들면서 와인 빛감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멋있는 아가가 요 까멜리아입니다. 요 까멜리아가 지금 이만 육천 원인데요. 요 아이가 사이즈가 조금만 더 크면 막 오만 원 이렇게 하는 요 명품 까멜리아, 요 아이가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는데요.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죠. 요 아이가 진한 자주 와인 빛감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멋있는 요 까멜리아 군생 오늘 한 포트에 이만 육천 원 소개시켜 드려요. 다음은 몽환 여왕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대박입니다. 이 아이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데요. 완전 군생으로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. 이 아이 지금 하나만 꺼내서 볼게요. 아가들 얼굴 다칠까봐 잘 못 꺼내고 있습니다. 이 아이 맨 앞에 있는 거 꺼냈는데요. 이 아이는 지금 얼굴 두 개 밑에 아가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이쪽에도 이렇게 뺑 돌아서 아가 자구 출산하고 있는 요 몽환 여왕. 어, 요 몽환 여왕은 이렇게 지금 초록초록한데요. 요 아이가 물이 들면 정말 몽환 빛감으로 환상적인 색감으로 해서 예뻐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요 몽환 여왕이 있습니다. 요 몽환 여왕 요 아이가 지금 사이즈 대비 오천 원인 이유는 지금 색감이 덜 들어서 그렇습니다. 이 아이가 지금, 어, 색감이 몽환 빛감으로 다홍색이면서 펄감 있게 물이 들면 이 아이 절대 오천 원에 나갈 수 없는 아가인데요. 지금 이 아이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가 아직 물이 덜 들어서 그렇습니다. 그런데 이 아이가 물이 들면 정말 멋있어질 겁니다. 사이즈 대비 가성비 엄청 좋아질 텐데요. 지금 이 아이, 어, 물이 살짝 덜 드는 게 너무너무 아쉬운데 이렇게 자구 너무 좋습니다. 이 아이도 커다란 얼굴에 가운데에 가에 이렇게 아가자구 막 품고 있는 요 사이즈 좋은 요 몽환여왕 오늘 오천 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.
다음은 사라보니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사라보니도 명품이죠. 요 사라보니의 매력은 손톱입니다. 완전 새카만 어, 손톱인데요. 완전 요 아이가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인데요. 사이즈가 너무 좋아갖고 옆에 아가랑 완전 붙어 있어요. 완전 간섭을 하고 있는데요. 제가 간신히 뺐습니다. 요 사라보니 손톱을 보면 완전 다들 한눈에 반할 겁니다. 완전 멋있지 않나요? 요 아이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를 꽉 차고 넘쳐서요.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할 것 같습니다. 사이즈 너무 좋고 요 아이 원래 오천 원 코너에 들어오면 안 되는 아가로 알고 있는데요. 오늘 사장님이 기분 좋게 오늘 정말 어, 끝까지 보시면 완전 횡재하는 그런 느낌이실 겁니다. 완전 요 손톱 매력적인 요 명품 사라보니 사이즈도 좋은 요 아이가 오늘 오천 원에 들어왔습니다. 다음은 사랑무 만 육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항공샷에서 보고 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습니다. 이 아이 완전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서 핑크 아악무라고도 부르고 사랑무라고도 부르는 이 아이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. 사이즈 좋고요. 목대 장난 아닌데 이 아이 오늘 만 육천 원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. 완전 목대 보세요. 장난 아니죠? 이 아이 키가 키도 좋습니다. 사이즈 좋은 아가인데요. 오늘 사장님이 재배농가에서 직접 데리고 왔기 때문에 이 아이 지금 보면은 사이즈가 대략 한 이십삼 센티미터, 이십삼, 사 센티미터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. 이십삼 센티미터 키가 되고요. 너비는 한 십사 센티미터, 십사, 오 센티미터 정도 하는 요 사랑무 핑크 아악무라고도 부르죠. 요 예쁜 아가 오늘 만 육천 원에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완전 사랑스러운 그 자체입니다. 목대도 꿀벅지를 하고 있는 요 아이 오늘 만 육천 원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. 다음은 파이어필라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와, 완전 신나죠? 오늘 정말 오천 원에 나가면 안 되는 아가들 엄청나게 많이 오천 원, 무조건 오천 원 코너에 왔습니다. 요 파이어필라 손톱 보세요. 색감 너무 예쁘죠? 앞에 파이어라는 이름이 들어간 아가들은 전부 다 이렇게 빨갛게 검붉게, 검붉게 물이 든답니다. 너무너무 가성비 너무 좋은 요 파이어필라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어요. 손톱 보세요. 완전 매력적이지 않나요? 지금도 이렇게 붉게 물이 들었는데요. 이 아이는 아직 물이 덜 든 겁니다. 더 진하게, 더 검붉게 빨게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이 아이 오늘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려요. 다음은 제이드 스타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제이드 스타 너무너무 예쁘게 잘생겼습니다. 쪼꼬미 종자 포트에 있는 요 제이드 스타, 어, 환엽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. 손톱도 너무 예쁘죠. 요 제이드 스타 오늘 원래, 어, 오천 원에 나가면 안 되는 아가로 알고 있는데요. 오늘 사장님이 정말 착한 가격으로 예쁜 아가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. 요 어여쁜 요 환엽 제이드 스타 한 포트에 오천 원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.
다음은 말간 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항공샷에서 보고 있습니다. 색감 너무 예쁩니다. 요 말간은 연한 은은한 어, 오렌지빛과 녹빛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요. 요 말간이 정말 가격이 착해졌습니다. 작년 일월 요맘때만 해도 정말 오백 원 동작만은 어, 뿌리, <laughs> 뿌리 없는 아가, 심지어 수입돼서 뿌리 없는 아가가 한 개에 이만 원씩 했었는데요. 지금 이 아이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얼굴 사이즈 너무 예쁘고요. 정말 맑은 빛감을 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이 아이가 만원입니다. 지금 언뜻 보면, 어, 군생도 있고 그런데요. 사장님은, 어, 반듯한 외두가 너무 예뻐서 일부러 외두를 많이 골라오셨다고 합니다. 요 어여쁜 요 말간 정말 이렇게 복숭아 살구 빛감을 해서 예쁘게 물이 들고 있는 이 아이 지금 사이즈가 너무 좋아서 옆에 간섭을 해서 잘 못 뽑겠습니다. 와, 이 아이 단스 보세요. 장난 아니죠? 입장 촘촘하고 사이즈 너무 좋고요. 반듯하게 잘생긴 요 말간 오늘 한 포트에 만원, 어, 좋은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. 근데요, 오늘 첫 번째 요 솜니엄 가격표 보이시나요? 원래 사장님이 가격표 노출하지 말라고 했는데 요 아이 너무 상품이 좋아서 제가 가격표 노출합니다. 요 아이 완전 명품 솜니엄을 오늘 오천 원, 첫 번째 오천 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아이 그리고 쪼꼬미 종자 포트가 아닙니다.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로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. 요 아이 너무 예쁩니다. 요 명품 솜니엄은 정말 저 왕초보 때 바구니에 넣어놓고 쉽게 결제하지 못했던 그 명품 솜니엄입니다. 색감 너무 예쁘죠? 요 명품 솜니엄이 가격이 진짜 좋아졌죠. 요 아이 원래 소비자가 어, 칠천 원인데 오늘 사장님이 기분 좋게 명절, 행복한 명절 보내시라고 요 아이 첫 번째 오천 원으로 정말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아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세상에 색감 너무 예쁩니다. 손톱도 장난 아니고요. 어, 상품이 좋습니다. 요 손니엄은 정말 키우면 키울수록 만족감 높은 아가입니다. 색감 너무 예쁘죠? 요 아이 기분 좋게 첫 번째로 요 아이 손니엄 무조건 오천 원으로 소개시켜 드려요. 다음은 어여쁜 플로리디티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아이 색감 가까이에서 보실까요? 너무 예쁘죠? 요 아이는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를 사이즈 꽉 채우고 있습니다. 그래서 대략 칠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할 것 같습니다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요 아이 완전 묵은둥인 거고요. 사이즈도 좋습니다. 요 아이들 쪼꼬미 종자 포트가 아니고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. 색감 이렇게 어여쁩니다. 요즘 아가들 꽃대 올리고 있네요. 꽃대가 하나름 나왔습니다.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예쁜 요 플로리디티 오늘 오천 원 소개시켜 드려요.